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13일 이란이 진정한 약속 작전을 전개하며 중동전이 본격화됐습니다. 이스라엘은 1월 솔레이마니 사령관 사주기 추모식에 모인 인파들을 겨냥해 테러를 일으켰고 진정한 약속 작전 전엔 이란 영사관을 폭격하기까지 했습니다. 이스라엘 시오니즘과 미제 침략 세력에 맞선 반제, 반시오니즘 투쟁은 중동 전역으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미국을 등에 업은 이스라엘은 더 이상 침략과 학살의 의지를 숨기지 않으며 쉴 틈 없는 학살 만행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에게 휴전안을 수용하는데 일주일의 시간을 준다면서 휴전 협상 결렬 시 라파 군사작전을 감행할 것이라고 망발했습니다. 앞서 네타냐후는 휴전 협상이 타결되든 무산되든 우리는 라파에 들어가 하마스 부대를 모두 없앨 것이라고 악랄하게 떠들어댔습니다. 휴전 협상이 평화적 제안이 아닌 라파 공격을 위한 명분이며 하마스에 대한 위협이라는 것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라파에는 140만 명의 피난민이 몰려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이미 팔레스타인 민중 3만 4천 명 이상이 사망했고 7만 명이 넘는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사망자 중 대다수는 군인이 아닌 여성과 어린아이입니다. 임산부가 폭격 속에서 목숨을 잃었고 기적적으로 살아났던 아이는 결국 죽었다는 보도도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의 민간인 학살 만행은 전쟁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으며 휴전 기간에도 쉴 틈 없이 포탄을 쏟아부으며 적게는 수백 명, 많게는 수천 명의 사상자가 매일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민중은 팔레스타인 민중에 대한 학살과 전쟁의 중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국주의 미국은 3차 세계대전 전략을 관철하기 위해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대만의 라이칭더, 그리고 한국의 윤석열 무리와 같은 친미 대리 세력을 앞세운 대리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제 침략 세력은 우크라이나의 중동전으로의 동유럽의 학대를 흉계로 모스크바 대테러를 배후 조종하고 중동전의 본격화를 위해 팔레스타인과 이란에 대한 폭격을 멈추지 않고 있으며 동아시아로의 개전을 위해 라이칭더와 윤석열 무리를 조종해 끊임없이 중국과 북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시작부터 친미 대리 세력, 미국을 상전으로 모시는 충실한 하수인에 불과합니다. 윤석열은 당선 전부터 북침 전쟁을 수시로 입에 올렸으며 당선 이후에는 단 한시도 쉬지 않고 한미, 한미일 연합훈련을 강화하며 한국전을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경제위기에 민생 파탄에 특검까지 자신의 목까지 쳐들어온 상황에서 윤석열이 믿을 것은 오직 상전 미국을 등에 업고 벌이는 전쟁 책동뿐입니다.
하늘의 암살자라 불리는 악명 높은 살상용 무인기 MQ-9 리퍼가 한반도 상공을 수시로 비행하고 군산 미군 기지에 배치된 미 공군 8 전투 비행단은 북쪽으로의 진격을 내세우며 노골적으로 북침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한반도가 전쟁터로 전락되는 것은 시간 문제이며 선거에서 참패까지 한 윤석열에겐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태생이 미 제국주의의 파시스트 꼭두각시인 윤석열의 등장은 필연적으로 전쟁을 불러왔습니다. 동유럽에서 시작된 전쟁의 불길이 중동을 거쳐 동아시아로 번지기까지 윤석열의 행태를 보아하니 한국전이 터질 시간이 머지않아 보입니다. 그러니 하루빨리 윤석열 몰이를 타도하고 끝장내는 것이 우리 민중의 사활적인 제1과제가 되어야 합니다. 이번 총선을 통해 민중의 준엄한 심판을 받은 윤석열이 전쟁을 찾으면 찾을수록 분노한 우리 민중은 윤석열 타도 투쟁에 더욱 한 사람같이 떨쳐 나설 것입니다. 3차 세계대전의 정세에서 우리 민중을 비롯해 제국주의를 향한 세계 민중의 분노는 폭발 직전입니다. 미국에서조차 전쟁을 반대하며 미국 전역의 대학생들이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팔레스타인전에 반대하는 정의로운 대학생 2,000명 이상이 경찰의 무자비한 진압에 체포됐습니다. 정의로운 반제투쟁은 1968년에도 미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벌어졌으며 3차 세계대전이 본격화된 오늘날 전 세계 민중들의 투쟁 열의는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제국주의가 투쟁하는 정의로운 민중들을 탄압하고 억압할수록 더욱 터져나오는 것은 분노입니다. 이미 제국주의 세력은 멸망의 전철을 밟고 있으며 마지막 발악으로 투쟁하는 민중들을 짓밟아보려 하지만 그마저도 강력한 반제 자주 세력에 의해 번번이 가로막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오늘날 대세가 가리키는 방향이 어디인지도 똑똑히 보입니다. 친제국주의, 반민중 세력을 청산하는 투쟁, 반제, 반미 투쟁으로 떨쳐나서는 것이 대세고 정의입니다. 반제 자주 세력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제국주의 전쟁 꼭두각시에 불과한 윤석열을 타도하고 세계 민중과 함께 제국주의 침략 전쟁이 없는 새로운 세상, 민중의 민주주의가 구현되는 새로운 사회를 만듭시다. 힘차게 구호외치며 정당연설에 마치겠습니다. 북침전쟁 도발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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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시아전 획책하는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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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제 자주 세력 단결하여 미 제국주의 끝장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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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레스타인 해방, 팔레스타인 승리!
Free, free Palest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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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